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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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돌아갔어. 어떡하냐, 이거? 어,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.
언니 혹시 마지막 남은 크로플 내가 먹어도 될까? 고마워. 언제까지 할 거야? 밥 먹을 때까지?
응, 배고픈가 봐.
이거 lookahead 해봤어? 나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풀고 있냐면 지금 이 파트가 지금 recursive descent 파서 교수님이 찍어주신 문제 있잖아.
네네.
L1 문법 검사 first follow lookahead거든.
맞아, 맞아.
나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내가 해결하려고 하거든.
어, 그것도 약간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근데 예제 7.8이 완전 그거 다 구하는 거잖아.
그리고 예제 7.8? 그냥 안 했네. <laughs> 예제 7.8 뭐야?
잘 먹겠습니다. 와, 김치, 와.
뭐 찔러줄까?
헉, 너무 많다, 엄마.
안 많아.
어?
충분히 먹을 수 있어. 되게 매워.
그래?
음, 밥에다 해가지고 다 먹어봐. 예술이야. 세상에 소리가 절로 나와. 예술이지.
음! 엄마, 근데 고기가 그냥 거들 뿐이야.
야, 김치 때문에 운동 안 갔어. <laughs> 김치 때문에 막 발걸음이 안 떨어져가지고 운동을 못 갔어.
아, 진짜로?
어. 감사해.
내가 밖에 나가서 김치를 못 먹잖아.
김치.
어, 지원이가 어, 나보고 자꾸 맑은 광이라 그러거든?
어?
맑은 눈의 광인이라고?
광희는 뭐야?
광인. 어, 미쳐있는. 그러니까 눈이, 눈을, 아니, 그러니까
아, 눈이 미쳤다고?
드디어 내가 미쳤구나.
아니 그거이 아니라 그 학교 컴퓨터로 내 유튜브를 봤거든.
어. 어.
내가 차에 타자마자 엄마가 빨리 타. 이거 차가 언제 멈출지 몰라. 기름이 없어서. 그거 보더니 언니가 맑는 광은 얘 유전인 것 같다고.
어.
아니 엄마 진짜 옷장에 그거 뭐냐?
안 해도 되겠어? 야! 닥쳐!
아니 진짜 헤어 좀 풀어봐봐.
닥쳐! 너 시집 갈 때 줄 거야.
아니 시집 갈 때 나이키를 왜 싸들고 가?
너 시집 갈 때 줄 거야.
내가 엄마 대신에 똥을 빼줄게.
어, 식탁이 어딨지?
무시행.
어, 이렇게.
아 공부하기 싫으니까 설거지도 재밌네. 무슨 증거 수집.
너 이리 와! 너가 지금 이걸 했다 이거지. 야, 어찌 이렇게 한결같이 똑같니?
중요 증거 수집.
딱 깔렸어, 나는. 딱 깔렸어. 딱
닭갈비요?
아, 이거 나 언제 하냐고! 아, 통이 다 비어있으면 하는데. 스트레스.
이거 그때 대전 갔을 때 사온 샤프다?
꼈어? 귤 까줄까? 여기 봐봐.
뭐 이렇게 대화의 흐름이 빨라. 꼈냐고? 나 꼈어?
안 꼈, 안 꼈지? 잖아.
엄마 안 꼈어, 엄마도.
아니! 이빨 꼈냐고, 유지장치. 아, 나도.
그러면서 귤은 까주네?
처먹어. 처먹어.
유나야, 나 예제 8-2를 이해했어. 316페이지 읽으면서 하면 그냥 풀려.
316?
어.
안 읽히면?
읽어야 돼. 이거 읽으면 풀려.
그래? 안녕!
아빠도 빨리 출연해야겠다. 우리 아버지도 오세요.
안녕하세요, 아버님!
사랑합니다, 아버님! 파이팅!
12살 차이 나는 언니가 있어.
좋겠다. <laughs> 언니가 있으니까. 얼마나 이뻐할 거야.
언니가 벌써 결혼도 하셨다.
조카도 있겠네?
조카는 없어.
네, 나 안 낳는 게 좋아.
지금 듣고 있는 애 앞에서 그게 할 소리예요? 음. 언제까지야 이거? 괜찮겠지?
27년까지 돼.
그렇네. 27년 1월 5일까지. 내일 아침에 머리를 감을 수 있을 것 같아.
정말?
응.
쓸데없는.
뭐?
쓸데없는.
이거 시간 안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. 문제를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가능한 자신감이죠.
두 시간 안에?
당연하죠. 내일 1시 교양시험 보고 2시에 끝내고 그런 다음에 2시부터 4시까지 전공 공부를 하면 되는 거죠.
음.
네, 그럼 돼.
완벽해. 이제 교양 공부를 시작해볼까?
음.
다 찢어졌어, 이나 아빠.
아, 알아, 알아. 뭔, 뭔 얘기인지는 아는데.
여기 젓가락 또 있어. 응.
조금만 줘, 나는.
아 진짜 와 이거 쪽지 시간 봤는데도 뭐가 나올지를 모르겠네. 진짜 미쳐버리겠다.
왜 인물 맞추기가 나와? 나라 퀴즈쇼라고 했어. 나 옛날에 숨은 그림 찾기 이렇게 했었잖아. 이렇게 했었잖아, 이렇게.
미친 거 아니야?
난 천재인가 봐.
왜 천재야? 수문이?
아니, 이렇게 기억이 나잖아.
쪽팔렸던 기억으로 남은 거 아니야 그냥?
음.
와 너무 맛있어.
음.
보긴 봤어?
오. 어.
하나도 안 감동적이었죠.
어, 그냥, 그냥 바로 읽고 넣었어.
다행이야. 엄마가 우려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던 거야.
왜 넣지 말라는 거야?
그러니까 너무 부모님의 편지를 보고 감동을 받아서 시험을 망칠까 봐.
감정임.
아, 난 또 컨닝 때문에 뭐 넣지 말라는 줄?
응.
어, 세로 드립으로.
야, 세상 어떻게 엄마 거 먹어버렸어, 자고 니네 다 처먹었니?
어제 아빠 굴 사와가지고 굴이랑 김치랑 같이 먹었어.
기어이 굴을 먹었어?
어. 너무 미안한 거야. 내가 그때까지 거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빠 방에 들어가서 드셨어.
어디 방에?
아빠 방.
야, 너 뺏어 먹을까봐?
아니, 아니. 이게 꼭 청양고추야.
아니지.
아니야. 이게 어떻게 청양, 엄마 이게 언니가 청양고추네.
그치. 아사지. 아사지. 청년 에라이. 아이고. 이 불쌍한 청춘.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.
잠깐 말 실수한 거야. 나 오늘 다섯 시간밖에 못 잤잖아.
위에 말을 끝으로 침묵이 시작되었다.
아, 니네 수육 많이 못 먹겠다 배불러서.
아니?
언니한테 잘해. 언니 곧 적금 타.
뭐 그걸 말하면 어떡해. 에 그냥 평생 모르게 하려 그랬는데.
아 그랬어?
어.
적금이 뭔데?
모르는 척 해 그냥.
다행이다.
다행이다. 자 대망의 수육.
대마왕.
대망의 수육. 자 띠로리.
진짜?
오 잘 잘 삶아졌다.
아싸.
여기서 먹을래 언니? 이거 받치고 먹을래?
아, 아. 어, 잠깐만 종이를 줄게 일단.
어.
너 두 장 줄까?
어, 뭐 상관없어. 많이 가져왔어?
너 근데 왜 여기서 해?
나, 나 도넛 먹으려고. 아, 진짜 나 찍어주실 줄 알고 이제 아무것도 안 해놨거든?
나도. 근데 안 나오는 것만 알지 어떡해.
그니까. 아니, 처음부터 이랬으면 몰라. 중간고사 때 그래놓고 기말고사 때 갑자기 이러니까.
배신이야.
그니까 이거. 받치고 먹어 언니. 그거 잘 떨어지더라. 설탕 코팅이.
개맛있다.
그치. 아, 나 또 학교에서 먹으니까 또 다르더라. 학교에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근데 가방에 넣어서 오면 개.
언니 우리 도서관에 밤 살 거야?
아 고민이야.
하긴 이제 A4 용지도 있는데 못 쓸 건 없. 어? 언니! 왜 이렇게 일찍 왔어? 언니 이거 받치고 언니도 먹어.
응.
아니 내가 이상한 내가 어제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. 내 개수를 잘못 센 거야.
왜? 응.
여섯 명이잖아.
응, 응.
내가 뭘 씌웠는지 모르겠는데 일곱 명이라고 생각했어 총.
아, 너가 두 개 먹고 싶었던 거 아닐까?
총 전혀.
트리, 트리 우포? <laughs> 꼭 알아야 돼? 에티오피아, 콜롬비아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네 알겠습니다. 네.
총 투표수 300표 중 가 204표,
와.
세상에.
85표, 기권 3표.
힘들다 힘들어.
야!
어.